모의고사나 수능에 나온다라고 하면 이 정도면 킬러 삼 점입니다. 왜냐하면 삼 점 원리를 알면 간단한데 처음 보면 난감해서 못 풀 수 있어요. 원래 이게 아주 노멀한 문제다라고 하면 로그 이엑스, 로그 삼의 y를 a, b, a, b로 치환하면 되지. 근데 밑이 다르죠. 아래 있는 거. 그것 때문에 제가 교육청 문제인데 하나 여기 빠진 내용이라서 따로 지금 살펴보고 있고, 그럼 얘를 조금 바꿔서 써볼게. 자, 얘는 밑이 삼이고 이입니다. 근데 밑을 둘 다 십인 상용로그로 바꿔볼게요. 그럼 밑변환 공식에서 아래 써있는 거 아래 쓰면 되고 위에 써있는 거 위에 쓰면 되죠. 얘도 마찬가지 밑변환 공식에서 밑에 있는 애 밑에 쓰면 되고 진수 아래에 있는 거 위에 쓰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근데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얘랑 얘랑 자리 바꿔 써도 됩니다. 그럼 앞에 있는 식은 제가 이렇게 쓸 수 있겠고 뒤에 있는 식은 뭐야 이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 다시 밑변환 공식을 거꾸로 쓰면 이거 뭐라고 쓰면 됩니까? 로그 이의 x죠. 뒤에 있는 건 로그 이, 로그 삼의 y죠. 여기까지 돼요. 어, 그러면 로그 이의 x를 a, 로그 삼의 y를 b라고 하고 제가 저 방정식을 다시 쓰면 위에 있는 식은 a 플러스 b가 오란 얘기고 아래에 있는 식은 이게 a고 이게 b지 지금 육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얘는 암산 수준에서 구할 수 있지. 둘이 더해서 오고 곱해서 육이 나오는 두 수, 이랑 삼이죠. 이랑 삼입니다. 그럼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되겠지? 예, 맞습니까? 자, 그럼 얘를 제가 a로 했고 얘를 b라고 했으니까 이 케이스에서는 얘가 이가 나오면 x가 얼마? 사. 얘가 삼이 나오면 y는 이십칠이 되겠고 이 케이스는 얘가 삼이 나와야 되니까 x가 팔, 얘가 이가 나와야 되니까 y가 구가 나오겠지. 해가 두 쌍이 나올 텐데 그 중에 해 y값에서 x값 뺀 거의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이게 최대죠. 자, 되, 됐습니까? 어, 이게 쉬워 보이지만 예전 내용을 좀 잘 기억하시는 분들은 풀만하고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많이 못 풀 것 같아서 자, 제가 지금